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담당 PD 정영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용인시 모현읍에 위치한 미국의 포레스트 리버사에서 제작되고 있는 팝업 트레일러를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A&C모터스에 방문했습니다. 현재 외부에도 많은 여러가지 다양한 팝업 트레일러가 전시가 되고 있고요. 현재 이곳은 실내 매장의 전시장에 방문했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모델은 뒤에 보이는 플래그스텝 176 LTD라는 모델인데요. 현재 이 모델의 장점은 공차 중량이 665kg으로 면허증이 필요 없이 운행이 가능한 팝업 트레일러입니다. 국내 모델과 다르게 전동 팝업 방식에 편안하게 팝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현재 외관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현재 출입문 하단에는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스텝 발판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출입문 또한 탈부착 방식으로 해서 후면에 복원할 수 있는 탈부착 방식의 출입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메틱사의 어닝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2인치 미국사의 커플러와 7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가스통 보관한 거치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바베큐 그릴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돼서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플래그스텝 176 LTD 이 모델의 크기는 펼쳤을 때 총 5m, 그 다음에 접었을 때는 2.7m, 그리고 폭은 2.1m로 지하 주차장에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크기로 제작이 되었고요. 현재 이 모델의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반대쪽에 왔습니다. 현재 이 모델을 텐트를 펼쳤을 경우에는 전고가 총 약 한 2.5m 정도로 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중앙 하단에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인입구와 그 옆으로는 45리터의 청수를 보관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이 모델은 전동 팝업 방식이 도입이 되었기 때문에 편안하게 텐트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전동 방식으로 어떻게 편안하게 펼쳐지는지를 영상을 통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Tell me, babe, where are you going? Prairie wind goes on blowing. Tumbleweed shadow, I'm tied to you.
Tell me, babe, what are we gonna do? 'Cause you got me in a bad spell, spinning and I can't tell where to get the magic.
네, 이렇게 관계자분들의 도움을 요청을 받아서 폴딩 텐트를 편안하게 전동 방식으로 내려보았는데요. 그럼 다시 펼쳐지는 모습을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시죠.
Tell me, babe, where are you going? Where the wind goes, I'm going. Tumbleweed shadow, I die to you. Tell me, babe, what are we gonna do? 'Cause you got me in a bad spell, spinning and I can't tell where to get the magic. I just gotta have it. In the light, I had a vision. In the dark, a premonition. You took my dreams and now
네, 이렇게 포레스트 스텝 176 LTD 모델의 전동 팝업 트레일러의 동작을 보셨는데요. 접었다 펴졌다 한 4, 5분 정도면 충분히 처음 하시는 분도 가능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꿀렁임 방지용 아웃트리거가 전면과 후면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의 견인차로는 SUV, RV 및 2.0 승용차로도 견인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 좌측편으로는 고정식 베드가 되어 있는데요. 고정식 베드를 한번 제가 누워보면요. 약 한 명 정도 취침할 수 있는 사이즈, 가로로는 한 2000, 세로로는 1100 정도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고요. 왼쪽 편에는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게끔 변환 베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크기는 165에 90 사이즈로 어린아이 한 명 정도는 취침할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는 이동식 가스레인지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외부에 바베큐 그릴을 탈거하고 가스레인지를 거기에 설치를 해서 외부에서도 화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 반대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반대편으로도 고정식 베드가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누웠던 베드보다 약간 큰 사이즈, 가로는 2000에 세로는 1400 사이즈로 두 명이 취침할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포함 총 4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싱크대는 우측편에 있는데요. 이 전동 팝업으로 해서 내릴 경우에 간섭이 가기 때문에 요거는 폴딩 방식으로 폴딩으로 펼쳤을 경우에 간섭이 가지 않도록 설계가 되었고요. 그럴 경우에 모든 전등은 소등이 되게끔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밑으로는 45에서 50리터 정도 되는 도메틱사의 냉장고와 그 다음에 히터 스위치, 반대쪽 전면에는 히터 토출구와 반대편에는 신발 및 다용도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천정에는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폴딩 트레일러를 폴딩 완료했을 경우에 출입문을 막을 수 있는 탈부착식 출입문이 천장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탈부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 a bad spell, spinning and I can't tell where to get the magic. I just gotta have it. You got me in a bad spell, spinning and I can't tell where to get the magic. I just gotta have it.
네, 이렇게 A&C모터스에서 제작되고 있는 플래그스텝 176 LTD 모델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전동 팝업이 상당히 매력적이었는데요. 면허증이 필요 없이 운행이 가능한 공차 중량 665kg로 제작이 되었고요. 기본적인 옵션을 좀 말씀드리면요. 전동 루프 방식을 채택을 하였고요. 2m의 도메틱 어닝과 난방 시스템, 무시동 히터가 탑재가 되었고, 냉장고 및 수전, 그 다음에 전자식 브레이크 outrigger, 그리고 미국식 7핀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총 길이는 펼쳤을 때 5m, 그 다음에 접었을 때는 2.7m, 폭은 2.1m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외부에는 바베큐 그릴과 가스레인지가, 이동형 가스레인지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외부에서 설치되어서 외부에서 직접 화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고요. 청수는 45리터, 그리고 침대 매트리스, 그 다음에 변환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현재 이 모델의 가격이 궁금할 텐데요. 가격은 부가세를 포함을 해서 약 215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면서 현재 이 모델 부가세 포함해서 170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니까요. 이 부분은 ANC 모터스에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외부 전시장과 실내 전시장 여러 가지 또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ANC 모터스 대표자를 만나뵙고 프로모션으로 구매할 수 있는 구매 찬스를 조금 더 알려드리고자 잠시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moved like a magnet, wearing holes in the carpet, counting steps to the back porch. Same song from the screen door. He was a score on a mountain, waiting for a sign of rain. Cart horse with his head down, devoted to a way of being. But he broke wide open, like a bird in spring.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플래그스태프 176 LTD 모델 전동 팝업 트레일러로 제작된 모델 제가 리뷰를 하면서 가격 정보를 좀 더 자세하게 좀 여쭤보려고 인터뷰 요청드렸는데요. ANC 모터스 어떻게 되시나요?
예, 제가 대표 정상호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네. 상당히 많은 프로모션이 진행이 된다고 해서 대표님께 인터뷰 요청을 드렸습니다. 프로모션 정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플래그스태프 176 LTD와 같은 제원에 같은 옵션을 가진 락우드 1640 LTD라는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같은 회사 제품이죠?
같은 회사 제품입니다.
아, 네네네네.
옵션이나 중량, 제원 다 같은 모델입니다.
아, 이것도 면허증 없이 또 운행이 가능하고요.
면허증 없이 이종 면허 갖고 운행이 가능합니다.
네네네네.
이 모델은 2350만 원에 판매를 했는데 현재 전시 차량에 하나요 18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더욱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예, 그렇게 하고 침대 온열 기능이 있습니다.
아, 침대 오늘, 그럼 좀 전에 제가 리뷰한 모델은 혹시 거기에도 들어가 있습니까?
176 LTD, 플래그스태프 176 LTD에도 온열 기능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더욱 쾌적하게 취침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네네. 예, 예.
아, 그렇게 됐고, 그리고 오른쪽에도 또 다른 모델이 있는 것 같은데요. 현재 이 모델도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나요?
네네.
네.
이 모델은 포레스트 리버사의 바이킹 1706XLS라는 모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제원은 플래그스태프 176 LTD하고 거의 같고요.
네.
이 모델의 이제 가격은 2,100만 원에 판매를 하였는데 이 모델에 한해서 저희가 1,600만 원에 지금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부가세 포함해서 1,600만 원이요?
네, 부가세 포함해서 1,600만 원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모델 또한 트레일러 면허증이 없이도 운행 가능한 거죠?
네네, 이종 면허 갖고 운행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세 대가 좀 준비가 되어 있는 건가요?
네, 한 가지 모델이 더 있습니다.
한 가지 모델 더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네네. 네, 저 외부 매장에 있습니다.
아, 외부 매장이요? 한번 잠시 가보시죠. 네. 네, 대표님, 현재 이 모델인가요?
네.
네네. 모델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예, 이 모델은 포레스트 리버사의 바이킹 2107S라는 모델입니다.
네. 네. 여기 모델 넘버 같습니다. 네, 모델 넘버 같고, 지금 기존의 실내에서 매장에서 본 거랑 크기가 좀 큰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이거는 약간 큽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 모델은 8명에서 9명 정도 취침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실내를 잠깐 보면요.
네네. 네.
아, 엄청 크네요.
네.
예. 이거는 근데 면허증이 그럼 있어야 되는 거겠죠?
아, 이것도 이종 면허 갖고 가능합니다.
아, 이것도 이종 면허가 가능합니까? 그럼 공차 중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공차 중량 740km입니다.
740km.
네네.
아, 그럼 요 모델도 프로모션 진행되고 있나요?
네네.
아, 그러면은 얼마에서 얼마로?
이 모델은 현재 할인 판매하여 부가세 포함 1,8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부가세 포함해서 1,800만 원.
네네네.
아, 그럼 아마 이종 면허로 운전이 가능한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이 모델이 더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이거는 지금 한 대 한정 판매입니다.
한 대. <laughs> 아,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A&C모터스 제가 자막 밑으로 제가 넣을 테니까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예, 예.
다음에 또 새로운 모델이 나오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방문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럼 대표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Then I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heard him from within, he who died for my sins. He spoke my name, then I saw his face. Yes, I've seen his eternal glory. I felt his hand when I was astray. I never knew until then what his love truly meant. I was lost, but now I'm found by his grace. By his grace, by his grace, I've been saved by the grace of my Lord. By his grace, By His grace, I've been saved by the grace of my Lord. He is the Lamb and He is the shepherd. He's the burning flame within my soul. The fire in my heart. He is my joy, He is my song. He is right when all is wrong. He's my savior and the light in the dark. Oh, I know I'm on a long and arduous journey. It is a narrow and a winding path.